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아, 주기도문 강해도 이제 거의 종착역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이 기도에 대한 말씀들을 들으면서 더 뜨겁게 기도하고 계신가요? 주기도문은 결코 그 기도의 내용을 잘 이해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더 깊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했는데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고 얼마나 기도하셨나요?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다가오는 시험을 잘 극복하고 이기셨나요? 매주 주일 설교 말씀을 여러분 그냥 듣기만 하면 안 됩니다. 설교 말씀을 들을 때는 언제나 내게 이번 주에 하나님이 주시는 숙제를 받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나는 무엇을 어떻게 실천해야 될지를 생각하면서 그걸 구체적인 삶 속에 적용하고 실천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목장 모임에서 함께 나누어야 됩니다. 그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서 승리했노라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지 못했노라고, 성공한 결과도 실패한 결과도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믿음 생활의 발전과 성숙과 변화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난 다음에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도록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가 시험에서만, 시험에만 들지 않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 적극적인 의미에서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다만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알라라고 하는 말은 원래 도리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시험에 들지 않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악에서 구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인 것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악은 무엇이고 악은 어디서 온 것입니까? 이 악에 대한 이야기는 결코 쉽지 않고 단순하지도 않습니다. 자기 자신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실상은 악한 일에 열심히 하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심각한 문제는 그게 악인 줄을 자기 스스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조금 복잡해집니다. 우리가 성실하다, 굉장히 선한 가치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은 거죠. 성실한 것이 언제나 선한 것인가? 누구에게 어떻게 성실하냐가 따져봐야 될 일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도둑질하는 사람이 성실하다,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일한다, 이게 선한 것입니까? 악한 일에 성실한 것은 그건 선한 게 아닌 것이죠. 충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 어떻게 충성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냥 충성한다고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독재자에게 충성한다, 그건 선한 게 아니다. 교회 안에서도 충성 그러면 어떻게 가르칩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 성도들이 목사님의 말씀에 반대하지 말고 목사가 하라는 대로 잘 따르면 충성하는 걸로 가르치기가 쉬워요. 물론 시시건건이 그냥 어, 의견과 생각이 차이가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큰 자기 주장만 내세우면서 틀렸다라고 지적질하고 그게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히 목사가 잘못돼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그 말대로 따르기만 하는 것이 충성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맹목적 충성이 오히려 교회를 망가뜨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싶은 핵심은 뭐냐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깊이 해야 되고 올바른 길로 가야 되는 거지, 모든 것을 그냥 덕스러운 것이라고 그렇게 단순하게 대입해서는 현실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악은 무엇일까요? 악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악은 태초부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보시기에 좋았다 그랬습니다. 선하게 창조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오용하고 남용하여 악을 세상에 불러들였습니다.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으라고 한 건데, 인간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 멋대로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잘못 사용한 거죠. 악의 기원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는 구절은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으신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랬어요. 자, 하늘에 올라가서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가장 지극히 높으니 곧 하나님과 같아지리라. 이것이 사탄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 교만에서부터 악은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여기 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추상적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악이 아니에요. 영어 성경에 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The evil one. 악한 존재, 곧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입니다. 사탄이 어디 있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세상에 사탄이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은 이 세상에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모든 악을 관장하는 최고의 영적 존재입니다. 사탄의 목적은 오로지 파괴하는 데 있습니다. 이 사탄을 성경은 여러 가지로 묘사하고 있는데 한번 알 필요가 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사탄에 대한 첫 번째 중요한 묘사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거짓의 아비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네가 먹는 날에는 뭐라 그러셨어요? 정녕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탄은 와서 어떻게 합니까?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걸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아져서 네가 하나님처럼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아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반대로 뒤집어 놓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해야 되는데 사탄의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뻔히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는 것이죠. 사탄은 늘 진리를 왜곡합니다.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여기 보니까 마귀, 사탄, 그거는 동의어예요. 예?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이 존재는 온 천하를 꾀는 자다 그랬어요. 어떻게? 죄에 빠지도록, 하나님과 대결하도록, 그래서 사람을 넘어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것이죠. 때로는 거짓말로 협박하고 때로는 아주 교활한 방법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악인 줄 알면서도 그 죄에 자꾸 빠져들 수밖에 없도록 달콤하게 유혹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자꾸 속아 넘어가는 것이죠. 예수님마저도 유혹하려고 했던 것이 사탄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여긴 보니까 참소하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어떤 허물이든지 들추어내서 고자질하는 거예요. 공격하는 거예요. 그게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가장 무서운 것은 자기 자신을 참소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아름다운 존재로 여기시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사탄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게 만들어요? 너는 이 세상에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을 뻔했어. 너 같은 존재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너는 이제 끝장이야. 너는 이 세상에 살 가치가 없어. 하나님이 널 사랑한다고? 거짓말이야. 하나님이 널 사랑하는데 네가 왜 이런 일을 당하니? 우리를 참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자기의 존재의 가치를 바닥을 치도록 그렇게 우리를 거짓말로 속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사단은 또 어떤 존재입니까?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그랬어요. 사탄은요, 말씀을 우리에게서 빼앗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단절시키고 파괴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사탄은 온갖 우리를 온갖 죄악을 저지르도록 우리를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깨뜨려버리고 공동체를 망치게 만드는 그것이 사탄의 전략인 것입니다. 자, 사탄이 하는 많은 육체의 일들 어떤 게 있는지 구체적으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사탄이 하는 일이 뭐예요? 주로 깨뜨리는 거예요. 당짓고 분리하고 투기하고, 예? 그 다음에 술 취하게 만들고 방탕하게 만들고 음행을 저지르게 만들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탄은요, 부부 사이에도 갈라지게 만들고 교인과 교인 사이도 다투게 만들고 패거리를 만들고 파벌을 조장하고 자꾸만 사람 관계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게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이런 사탄의 전략에 빠져들어서 교회 안에 파벌을 만들고, 예? 당을 짓고 투기하고 싸우고 그렇게 하는지.
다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어떻게 하십니까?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래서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십니다. 사랑하게 하고 연합하게 하고 하나 되게 만들고 용서하게 만들고 품게 만들고, 이 사탄과 성령이 싸우는 것이 영적 전쟁이에요. 전쟁터는 어디예요? 우리 마음이에요. 사탄이 우리를 미혹하면서 우리들로 하여금 당짓게 만들고 투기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패가름을 만들게 하고. 근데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사랑해야 돼. 용서해야 돼. 하나가 돼야 돼. 연합해야 돼. 우리가 이 두 가치관 사이에서 선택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성령은 살리는 일을 하고 악령은 죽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뭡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뭐라 그랬어요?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사탄은요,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생명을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남을 무시하거나 그 위에 군림하는 삶이 아니에요. 남을 짓밟는 게 아니에요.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내 것을 함께 양보하고 베풀어주고 나누고 섬기고 그러는 거죠. 공동체 전체를 생명으로 채울 생각에 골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잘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 은혜 안에서 누리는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그런 삶은 불가능해, 이렇게 거짓말로 속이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 악이 만연한 세상 속에 살면서 어떻게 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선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뭡니까? 사랑과 용서의 삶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저들을 다 멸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를 죽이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것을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나는 그렇게 못해. 예수님이나 그렇게 하라 그래. 목사님이나 그렇게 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그렇게 용서하며 돌아가신 것이 패배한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게 예수님이 이기신 것이었습니다. 사탄은 십자가에 달리지 않도록 했어요. 오히려 원수들을 멸하라고 그렇게 유혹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하셨어요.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사랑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악과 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악해져야 됩니까? 아니에요. 더 선해져야 돼요. 선만이 악을 이기는 거지, 악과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더 악하게 무장해야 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랬어요. 그런데 사탄은 우리에게 뭐라 그럽니까? 그건 불가능해. 어떻게 선으로 악을 이겨? 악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 그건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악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 굳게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악 뒤에는 언제나 사탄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보이는 현상만 볼 것이 아니라 그 배후 세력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과 우리의 관계를 나쁘게 만들고 다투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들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미워하죠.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볼 때는 그 사람 배후에 그 사람을 조종해서 우리의 관계를 깨뜨리는 악한 사탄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그 사탄과 싸워야 되는데, 우리 많은 성도들이 사탄과 싸우지 아니하고 그 사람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못된 놈, 절대 용서 안 해. 감히 나를 무시해? 나 알기를 우습게 알아? 너 한번 나한테 당해봐. 확 짓밟아버려. 앞으로 나한테 까불지 마. 이렇게 기를 눌러놔야 내가 이긴 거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은 사탄의 방법입니다. 거의 사탄의 전략에 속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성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져주는 겁니다. 내가 손해보는 겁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반발할 겁니다. 그런 방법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이 개념은 이 생존 경쟁의 세상 속에서 물들어 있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전혀 먹히지 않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악과 싸우기 위해서는 더 무장해가지고 박살을 내놔야지. 그게 파워풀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다니, 왜? 예수 믿고 복 받아야지. 내가 복 받으려고 예수 믿는 건데 손해를 왜 봐? 그 말 자체가 사탄에게 속은 거예요. 복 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진짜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의미의 복이에요. 세속적인 의미의 복이 아니에요. 풍요롭게 잘 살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하는 말에 속고 있습니다. 그렇게 안 되면 그런 하나님을 버리려고 그럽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손해를 봐야 된다? 예수 믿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에게 때때로 무시당하고 당해야 된다? 져야 된다? 너무 어려운 문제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악해지는 방법으로 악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해를 보고 내가 져주고 그렇게 악과 싸우는 것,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때때로 이리 떼가 우리를 달려들어서 물어뜯습니다. 세상은 이리가 득실거리고 있으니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이 이리와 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강력한 이빨과 발톱과 뿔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까? 그건 양이 아니에요. 그런 방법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양은 더 철저하게 양이 돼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때때로는 이리 떼에게 물어뜯깁니다. 때로는 무시당합니다. 피 흘립니다. 고통당합니다. 그래도 참고 견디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고, 그게 이기는 방법이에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이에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방법으로는 안 하려고 그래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네가 나 한 대 때려? 난 열 대 때려야 돼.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그가 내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돌려대라. 그게 우리가 싸우는 방법이에요. 너무 매력이 없어요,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런데 그게 진짜 이기는 방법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손해볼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져줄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는 세상의 악과 싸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손해볼 생각해야 됩니다. 져줄 생각해야 됩니다. 더 철저하게 때로는 망가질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것이 이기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볼 땐 악은 너무나 강해 보이고 선은 너무 나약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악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탄의 거짓말에 속고 있는 겁니다. 악이 비록 강하게 보이지만 선이 더 강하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움보다 사랑이 더 강한 것입니다. 불의보다 정의가 더 강한 것이고 최후의 승리는 정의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악한 자가 잘 된다고 부러워하지 마세요. 언제까지 잘 되는 거 아닙니다. 그 악한 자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게 돼 있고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악한 자가 잘 된다고 우리도 악을 따라가요? 그건 같이 망하는 길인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십자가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실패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에요. 십자가가 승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안 지셨다면 패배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모든 죄를 짊어, 짊어지시고 억울하게 무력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 승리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는 것 같지만 그게 이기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해 올 때 나는 더 강력한 사랑으로 그를 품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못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악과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세요. 주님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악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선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때리지 않게 하시고, 저 사람이 나를 욕해도 나 똑같이 되갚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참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싸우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이 반드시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런 삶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번 주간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 얻어 터질지언정 되갚지 않고 사랑으로 품는 진정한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